반갑습니다. 봉이가족입니다. 오늘은 스타리아 유로밴 어닝에 캠퍼 리더 어닝룸을 설치해 보았습니다. 업체 측에서 설치하는 영상은 많이 보셨을 텐데요. 개인이 찍어 올린 영상은 찾아볼 수가 없어서 이렇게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을 보시고 계실 텐데요. 다음번에는 피칭하는 영상을 찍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캠퍼 리더 제품은 스타리아 전용으로 나온 제품이 아니라서 피칭에 여러가지 애로점이 있었습니다. 내부 한번 보고 추가적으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는 그렇게 크지도 그렇게 작지도 않은 네 가족이 단란하게 식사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나왔습니다. 지금 보는 이 부분은 도저히 깔끔하게 정리가 되지 않는 상황이라서 가위로 제가 재단을 했습니다. 지금 마감 처리가 안 돼서 너덜너덜하게 보이지만 기회가 된다면 저 부분에 재봉 등을 이용해서 마감 처리할 계획입니다. 각 창문에는 모기장, 우레탄 창, 그리고 커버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개인적으로는 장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바깥쪽에서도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외부 커버를 열면 우레탄 창이 보입니다. 모기장을 제거를 하면 훨씬 더 시안성이 좋아지고요. 캠퍼 리더 제품을 구매 시에는 반드시 업체 측에 정확한 사이즈에 대해서 문의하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저도 한번 배송이 잘못되어서 애를 많이 먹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봉이가족 채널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